피해자들에게 할 말 없으시나요? 범행 후회 안 하시나요?
살인 모의 혐의 인정하십니까?
범행 왜 하셨습니까?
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?
갓갓 아시나요?
미성년자 피해자들 많은데 죄책감 안 느끼시나요? 죄책감 안 느끼시나요?
미성년자의, 미, 미성년자에게 죄책감 안 느끼십니까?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 성착취물 유포 혐의 인정하십니까?
박사장!
죄책감 안 느끼시나요?
선생입니다!
갓갓 아시나요?
왜 우리 우리한테 계속 거짓말했나요?
죄책감 안 느끼십니까?
피해자들한테 사과할 생각 없으십니까? 박사장!
영자 조주빈 스물네 살, 스물네 살 조주빈입니다. 이게 어제 오후 경찰 신상 공개 심의위원회가 열려서 여기서 공개가 결정이 됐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 경찰, 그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되기 전에 얼굴이 공개가 됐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뭐 나오는 모습이니까 좀 다소 충격적이긴 한데요.
네.
뭐 아마 신상 공개가 결정이 됐기 때문에 뭐 준비된 멘트를 한 걸로 보이는데, 제 눈에는
음. 네.
네.
모든 분들께 뭐 사죄를 한다 뭐 이런 얘기는 밝히긴 했지만 뭐 혐의를 인정하느냐, 뭐 어떤 피해자들에게 할 말 없느냐에
음.
음.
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거든요. 그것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또 일부 또 말을 하기에 앞서 시작하기 전에 이 세 명에 대해서 예,
예.
특정 인물을 거론했어요.
특정 인물을 거론을
예. 그게
네.
했거든요.
좀 저희도 좀 의아한데.
예, 사실 저도 이 부분은 좀 이해가 안 되는데
예.
네.
아마 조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
네.